빌라델비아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지킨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계시록의 처음 부분에서 계시록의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를 이루려면 주님의 말씀에 권위를 둬야 합니다. 그것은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과 주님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지식이 주님의 말씀과 배치되면 말씀에 승복해야 됩니다. 빌라델비아 성도들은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자신을 복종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계명이나 장로들의 유전, 그 전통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말씀에 나와 있지 않은 어떤 것도 진리로 받아들일 수 없으며 배격하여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교회는 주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양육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나와 있지 않은 어떤 것, 곧 사람의 계명을 중시하여 그것으로 교훈을 삼는다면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한 것이며 또 돌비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심비에 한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실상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비에 살아계신 말씀이신 주님을 적으셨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구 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